철강 원자재인 슬래브가 생산 라인에 얹어지고 1200도씨에 달하는 가열공정 설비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. 붉게 달궈진 슬래브는 곧장 압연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. 1000도 내외의 열 속에서 수십 회의 압연과 냉각, 절단, 권취 등의 과정을 지나면서 부피는 서서히 줄고 마침내 둥근 모양으로 재탄생합니다.
철강 원자재가 압연 과정을 통과하면 이렇게 선재 형태로 만들어집니다.
연강 선재, 코일 철근 등 제이스코홀딩스 주력 제품의 생산 모습입니다. 건축과 교량은 물론 일상생활 용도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.
연강 선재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흔히 접하는 옷걸이에서부터 그다음에 뭐 호치케스 핀, 그다음에 볼트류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1차 제품을 만드는 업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보통 저희 기계 캐파는 연간 최대 한 30만 톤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뭐 시황이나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최근에는 연간 한 8만 톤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
1964년 제일제강 공업에서 처음으로 올해 3월 사명을 변경한 제이스코홀딩스. 앞으로는 주력 사업을 기반으로 2차 전지, 유통사업 등 신사업을 통해 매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한다는 방침입니다.
저희 제이스코홀딩스 연강선재 사업은 계속 안정되게 나갈 것이고, 그다음에 저희가 인수했던 윌링스 본 사업, 태양광 인버터 사업은 안정되게 진행하고, 또 윌링스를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소형 배터리, 슈퍼캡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내년부터는 가시적인 매출을 낼 수 있도록 진행할 것이고요.
올해 3분기 매출은 201억 8천만 원, 누적 매출액은 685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. 제이스코 홀딩스는 주력 사업과 신사업을 동시 추진하면서 내년에는 매출 1,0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팍스경제TV 배석원입니다.